5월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나무를 고르라 하면 저는 장미를 제일 먼저 선택할 것 같습니다. 대문 옆의 덩굴 장미를 언제 심은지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마 10년은 더 된 것 같습니다. 대문 옆의 울타리에 몇 그루 심은 덩굴 장미가 별다른 관리 없이 잊은 듯 있어도 해마다 5월 이맘때가 되면 아름다운 많은 꽃을 선물해 줍니다. 장미는 생명력이 강한 찔레나무에서 만드는 품종이라서 별다른 관리가 없어도 잘 자라는 나무랍니다. 장미는 키가 1에서 2m 정도 자라는 선장미가 있고 키가 5m 정도 자라는 덩굴장미가 있습니다. 장미는 품종과 꽃 색깔이 다양하여 여러 색깔을 잘 배합하여 심으면 매년 덩굴장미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덩굴장미는 주로 생울타리, 파고라, 아치 등에 올려 심습니다. 저는 대문 옆의 생울타리로 심은 감나무 사이에 덩굴장미를 심어서 별다른 관리 없이 키우고 있지만 울타리 펜스 같은 데 심으면 장미 줄기를 펜스에 묶어서 꽃을 더욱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장미가 인기가 있는 또 다른 이유는 좋은 꽃향기 때문인데 꽃잎에는 정유 성분이 있어 향수의 재료로 사용된답니다. 또 장미는 실내 절화용 꽃으로도 꾸준한 인기가 있으며 세계적인 유명 화가들은 그림 소재로 장미꽃을 많이 그렸답니다. 그만큼 장미는 오랜 역사를 가진 서양에서는 아름다운 꽃을 가진 관상수로서 향수의 재료로도 실내 절화용 꽃으로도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장미의 생태적인 특성으로는 추위에 견디는 힘은 보통 정도이며 가지를 자르면 새로운 가지가 올라오는 맹아력이 강해서 생울타리로 좋으며 가지치기를 통해서 많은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햇빛을 좋아하지만 반그늘에서도 자랄 수가 있으며 다른 곳으로 옮겨 심는 이식에도 잘 적응하는 편입니다. 토양은 수분이 적당한 비옥한 사질양토에서 잘 자랍니다. 내염성과 내공해성에도 강한 편이며 성장 속도는 빠른 편입니다. 가지치기는 2월에서 3월에 불필요한 가지나 말라 죽은 가지를 잘라주고 꽃이 지고 난 뒤에는 시든 꽃은 잘라주며 원줄기에서 난 곁가지를 20cm 정도 남기고 잘라주면 여름에 새로운 가지가 올라오고 그 새로운 가지에서 꽃눈이 생겨 꽃이 많이 피게 됩니다. 이때 키를 조절해 주려면 원줄기도 원하는 높이로 자르면 됩니다. 저는 올해 가지치기도 비료 주기도 안 했지만 시비를 하면 아무래도 꽃도 많이 피고 또 오랫동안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비는 12월에서 2월에 유기질 비료를 주고 꽃이 지고 난 뒤에 화성비료를 주면 됩니다. 대문 옆의 생울타리로 장미를 심어서 집을 오갈 때마다 5월 장미의 아름다움을 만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덩굴장미에 대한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